반갑다, 친구들. 됐나? 이제 렉 안 걸리나? 이것 봐. 박쥐 귀엽지? 안녕, 지현. 어제 했어. 여기 친구가 했어. 여기 고정. 밑에 있는 친구는 이제 우로보로스. 자기 꼬리를 먹는 뱀인데 쌍두사로 그려서 이제 자기 꼬리까지 먹어치웠지만 다른 탐욕을 또 이제 그런 느낌으로 그린. 상훈이 안녕. 아, 요청 받으면 너네 들어올 거야? 다 받아줄게. 너 진짜 들어오니?
어, 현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계룡에 살고 있는 오연서라고 합니다.
아, 저는 25살 허성현입니다.
네. <laughs> 저 16살입니다.
아이고, 그러면 <laughs> 지금 깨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저 오늘 가창시험 봤는데,
네.
MBT 부르고 A 맞았어요.
가창시험에서 <laughs> 그런 노래를 불러도 돼요?
<laughs> 애들이 막, 퍼킹 그거 불렀다고 욕하는 거.
어, 맞아. 거기 욕 있는데?
<laughs> 그냥 불렀어요.
어, 쿨하네요.
<laughs> 아, 옆에 분은 누구시?
어, 옆에 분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 서울 사는 16살 최진이요.
어이구. 어, 뭔가 잘못됐어. 이거 16살. 아, <laughs> 제가 16살이랑 무슨 말을 해요. 저 25살인데.
아, 괜찮아요. 그냥 말하면 되죠.
하하.
<laughs> 내일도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
네, 성현님 저 말할 거 있는데.
네.
성현님 그 성산보이즈 분들이랑
그러게요.
저 주몽님 좋아하는데.
오, 주몽이 재밌죠. 네.
그쵸?
<laughs> 그쵸. 그래요. 그러면 이제 다음 사람 받아볼게요.
아, 아쉬운데.
아쉬워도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아쉬울 때 헤어져야 다음을 기약하는 법이죠.
아, <laughs> 네.
네. 안녕히 가세요.
잘생겼어요.
뭐야.
어머, 이거 어떻게 나가?
어이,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누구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저는 안양 사는 18살 이혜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서울 사는 <laughs> 25살 허성현이요.
웃기네.
다음 자기소개.
저 서울 사는 13살 서민서고요.
저는
<laughs>
대구 사는, 아!
네, 대구 사는.
저는 대구 사는 17살 강인경입니다.
아, 네. <laughs> 무슨 대화를 하지? 밥 드셨나요?
아니요.
안 드셨구나.
저 오늘 고대에서 에스파 봤는데 에스파 공연보다 허성현 공연이 한 5050배 정도 더 재밌었어요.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아, 근데 저 진짜 이거는
<laughs> 아유, 이 사람이 못할 소리를 하네.
이거 제 개인적, <laughs> 아, 근데 진짜 흥이 성현님 공연이 훨씬 나더라고요.
네. 왜 그러지? 6월 달에 공연하는데, 그러면 그거 오세요.
아, 그거 셀리 하나만 공개해주면 안 돼요?
하나? 제일 뻔한 거. 비즈니스 보이 하겠죠, 뭐. <laughs>
가야겠네.
오세요, 여러분.
내일 티켓팅이더라고요, 6시에.
벌써 그렇게 됐나요?
네.
꼭 오세요.
당연히 가야죠.
꼭 온다 한 사람들 안 오던데.
에이, 그래도 공연 원투데이 다닌 것도 아니고.
<laughs>
MBTI도 불러달래요.
MBT? 긍정 검토해볼게요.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그래요. 다음에 봐요.
밥 잘 챙겨 먹어요.
네.
저 내쫓아 주시면 안 돼요? 저 나가는 법을 모르는데.
<laughs> 그래요.
안녕히 계세요.
네. 아, 다 쫓아냈다. 아. 아니, 남자 이름이 안 보이네? 나 위에서부터 그냥 받았는데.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또 뵙네요.
아, 예전에도 한번 했었죠.
네.
네, 반갑습니다.
타투 새로 하셨더라고요.
네, 맞아요. 여기 했죠.
오, 아, 성현님, 성현님.
네네네.
여기 성현님 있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뭐야, HH?
그때 스토리 태그했었는데.
아, HH가 뭘까요?
여기 U만 넣으면 성현님 아니에요?
<laughs> 그쵸. <laughs> 그렇게까지 했단 말이에요? 아니죠?
몰라요. 뭐 믿거나 말거나.
<laughs> 열린 결말이네요.
맞을 수도 있죠.
그쵸. 뭐 아닐 수도 있고.
대문자, 소문자인데. 뭐,
그쵸. 저도 대문자 소문자거든요.
그니까.
아,
어떻게 딱 맞지?
아이고. <laughs> 다른 분들 빨리 대화하세요.
어, 이제 렉이 안 걸려요. 아까 전에 너무 렉이 심해가지고.
아유, 죄송합니다.
아닙니다. 내일이 티켓팅인데 제가 그때 아마 팀장님께 개털리고 있을 것 같은데
아, 네. 안타깝네요.
티켓팅 성공할 수 있을지.
아이, 그 뭐, 널널하게 하세요. 뭐, <laughs> 그렇게 뺄 거.
아,
<laughs>
<laughs> 아, 본인이 그렇게 <laughs> 본인 입으로 말씀 그렇게 하시면. 아, 너무 웃긴데.
아유, 뭐, 널널하게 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허성현 파워, 아, 그 정도 아니지.
아유, 온다 하고 안 오는 사람들이 너무 많으니까. 네.
아, 아니지, 아니지. 아, 약속 지키죠, 지키죠.
응.
저는 솔직히 오기 전까지는 여러분들도 안 믿을 거예요.
너무하네.
아,
현장에서 눈 마주치기 전까지는 안 믿을 거예요.
현장에서 팔 들고 있어야겠다.
가서 진짜. 가서 어떻게 하면은 갔다는 걸 인증할 수 있을까요?
저희만의 그 비밀 마법의 단어 정할까요?
마법의 단어?
네, 파프리카로 해가지고 도착하면 파프리카라고 소리 지르세요.
아, 뭐야. 파프리카라.
네.
근데 들릴까요? 안 들릴 것 같은데? 한 명도 안 온 줄 아는 거 아니야?
아이, 들어봐야죠, 어떻게.
다 같이 한꺼번에 이제 파프리카라고 이제, 아, 그것도 웃길 것 같은데?
네. <laughs> 무대에서 시켜야 되겠다.
다 같이.
아, 무대에서 시키면 눈치 보다 프리카 이럴 것 같은데?
파프리카, 이럴 것 같은데.
아프리카 이러면서.
이제 파프리카 아니고 아프리카 뭐 <laughs> 이상한 거 다 나오고 다들 이상한 눈으로 저희만 있을 것도 아닌데 이제 다른 팬들도 많을 거 아니에요.
프리카 이러면서.
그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 김재승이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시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저도 잘,
저는 허성현의 프로듀서입니다.
네, 맞습니다.
오, 진짜예요?
안녕하세요.
네, 진짜 좋아.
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아티스트가 허성현입니다.
아유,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듀서가 이 사람입니다.
네, 너무너무 성현이 사랑하고요. 성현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아유.
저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오,
뭐야, 이러고 나간다고?
쿨한데?
당황스럽구만.
그래요. 그러면 이제 헤어질까요, 저희?
네, 파프리카 잘 알겠습니다. 하도록.
네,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시고
네.
네.
잘 지내세요.
죄송해요.
네, 안녕히 계세요.
어떻게 나가는지를 모르는데.
제가 둘 다 내쫓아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마스크가 왜 이렇게 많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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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나이 많은 순부터 하자.
어,
25살 허성현.
어,
아, 나 줄 저 23살?
네, 저
23살 이가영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22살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저는 19살 안언나입니다. 누가 비웃었어요? 누가 비웃었어요? 왜 비웃어요?
저 아닐 듯.
아니, 아까, 아, 뭐야. 파프리카 얘기하는데 갑자기 그거 생각났는데.
네.
뭐지? 옛날에 오빠가 무슨 아프리카, 파프리카 그 노래 부른 거 있잖아요.
아, 맞다. 아프리카는 파프리카에 못 살지?
<laughs> 맞아.
아, 아프리카는 파프리가 잘할 수가 없어요.
잘할 수가 없어요?
아프리카는, 뭐였지? 아, 가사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맞아. 갑자기 그거 생각났어요. 가영이 왜 아무 말도 안 해?
저 낯가리는 중.
누구를? <laughs> 여기서 도대체.
허성현 씨 낯가리는 중.
저요?
네. 오빠 제가 setlist 알려달라고 한 지금 5,000번 보냈는데,
Setlist. 아, 그거 중요하죠. 근데 그거, 아, 말해도 되는가? 그거? 모르겠네.
말해주셔야 그 이제 연습해서 따라 부를 수 있잖아요.
어, 아, 근데 그냥 상상 가능한 부분에서 부를 건데.
몇 개예요? 몇 곡?
한 6개?
6개?
네.
<laughs> 왜 한숨 쉬는데?
아, 이거 또 가야겠구만.
갈까 말까 고민했는데.
아이, 와야죠.
가야죠.
온다고?
가, 왜? 오지 마?
아니, 아니.
예원이랑 갈게.
나는?
가영이 혼자 해. 혼자 봐.
저 포레스트 한 갑 주세요.
안녕하세요.
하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 하지 마세요.
<laughs> 왜요?
아, 이상하게 보잖아요. 저 원래 라방 할 때 편의점 들어가면 한마디도 안 하는데.
한마디도 안 하면 안 되죠.
에이.
아, 에어팟 안 끼고 있구나.
네?
네?
뭐라고요?
아니에요.
네. 아, 잘 지내시죠, 여러분?
네. 잘 지내죠.
다행이네요.
어, 맞아. 본 것 같아.
방금 쓰레기 버렸죠? 그냥 길에.
여기 있음. 여기 있음.
아, 아니, 하나 더 있는데?
아, 방금 <laughs> 입에서 뭐 날라갔는데.
아, 입으로 뜯고 손으로 잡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역시. 그렇죠?
저 문화시민이에요. 저희 동네에다가는 안 버리죠. 남의 동네에 버리지.
오케이, 오케이. 응. 공연 가게 차비 좀 주세요.
잘 지내셨네요. 차비를 달라고요?
네.
<laughs>
<laughs> 제발요.
네, 진지해요.
저 그럼 공연페이 좀 주세요.
맞아. 아, 공연 진짜
저 1열에서 보고 싶은데.
재밌겠다.
뭐라고요?
1열에서 보고 싶은데.
1열? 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그걸 누가 물어봤었는데, 저한테?
아니, 그거예요.
입장 선착순이냐고?
순이래요. 예.
그거 예매 아니죠.
그러니까 예매를 빨리 하면 그냥 그 빨리 한 순서대로 입장하는 거래요.
예매순?
여러분, 제가 1열 해야 되거든요.
오, 어우.
봐야 되거든요.
그럼 빨리 하시면 되겠다.
다른 분들 예매 천천히 해주세요.
<laughs>
<laughs> 1열에서 봐야 됩니다.
5분
아,
누구야?
피처링 한 명 데리고 가려고요?
누구야?
콘디 판다, 콘디 판다.
아, 가영이.
있어요?
가영이? 그건 난입이지, 언니.
내가 같이 부르기로 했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그래요. 그러면은,
왜 재미없?
아니, <laughs> 너무 많은 사람이랑 대화해가지고 정신이 이상해요.
네, 나가드릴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방법.
오케이, 방폭.